와, 저 낙동강이 아주 맑게 흘러요. 물놀이도 할 수 있어. <laughs> 구명조끼 착용하면은 할 수 있어요. 이곳은 병산서원이에요. 서원이 꽤나 커. 예, 앞에 있고, 저 볼까요? 동재 서재 있고, 양쪽에 입당, 이렇게 부속 서원이 많죠. 건물이 많어. 이게 원래 서애 류성룡이 <laughs> 워낙 서애 류성룡 선생이 유명하다 보니까 그분을 또 썼네. <laughs> 원래는 이제 풍악서당이 이곳으로 옮겨온 곳이래요. 그래서 해서 류성룡 이야기를 좀 했고, 어쨌든 <laughs> 원래 이제 고려 공민왕 때 풍악서당이 있었는데 서애 류성룡 선생이 일로 오니까 여기 이 동네 어디 좋겠냐 물어봤더니 류성룡 선생이, 아, 그럼 여기 뒤에가 하회마을이에요. 요쪽으로 넘어서 걸어가면은 4km니까 1시간 정도 걸리고요. 차로는 못 가. 차로 가려면 이제 거꾸로 돌아가야 돼. 그래서 여기 가서 물어봤더니, 아, 그럼 여기 병산 여기 낙동강도 흐르고 좋으니까 여기 조용하니 여기다가 서재를 짓고 공부하면 좋겠다 해가지고 했다는 거지. 이야, 그 대원군의 그 서원 철폐할 때 있잖아요. 그때 또 이게 철종한테 사액을 받아가지고, 그래서 이거는 회출되지 않고 그대로 존속을 했어. 오, 대단한 거야. 아, 조선, 조선. <laughs> 대한민국 곳곳에 이런 식으로 문화재들이 여러 개발 과정이라든지 여러 훼손 과정이 있었는데 그런 과정을 다 피해가지고 잘 버텨서 그런 곳들이 꽤나 있어요. 그런 곳 중에 한 곳이에요. 요 근처에 이제 도산서원도 있고 한데 거기하고는 좀 대비되게 좀 아담한 규모로, 거의 도산서원은 퇴계 선생의 <laughs> 정신 어마어마한 곳이라서 <laughs> 거기에 비한다면은 무척이나 아담하고, 요즘은 또 이제 문화재 같은 거 이렇게 개방을 할 때 다 올라가서 안에까지 볼 수 있어요. 들어가서 쉴 수도 있고. 마루는 못 올라가네 여기는. 네, 저기 강당은 올라가 볼 수 있죠. 올라가서, 그럼 이쪽이 동재고 이쪽이 서재겠죠? 입교당. 여기서 이제 승당에 드는 거지. <laughs> 승당에 잠깐 들어볼까요? 와, 자리 좋네. 볼까요? 오, 이야, 이렇게 공기 좋고 풍광 좋고 이런 곳에서 공부를 하면 공부가 더 잘 될까? <laughs> 술이 생각나는데 난. <laughs> 야, 주말을 맞아가지고 많은 분들 와서 구경하죠. 이야, 좋네. 잠깐 좀 쉬었다 갈까요? 와, 건물이 아기자기하니 너무 이쁘네. 여기저기.
가운데 계단이 없습니다. 귀신은 계단 없어도 다니실 것이다.
으차.
나중에 여기 가운데도 계단이 생기게 왜냐하면 오랜 세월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 안에 사당을 보수를 해야 하고
존덕사? 사당에 사당. 오, 류성룡과 유진의 위패를 모셨대. 그래서 음력 3월하고 9월에 초정일이네 이거는.
그렇다 하더라도 그냥 안 다닙니다. 거기 뭐 보수를 하면 꼭 써야 될 것 같은데
이거
내일 모레 이래 이제 공사를 해야 되니 어쩔 수 없이 가운데 문을.
학사 위주. 배움은 생각을 위주로 해야 된다. 네, 다 보고 나왔고요. 오, 병산서원 끝내주는데요? <laughs> 저쪽 안동 저 안쪽에 있는 도산서원은 거의 관광지로 변모했잖아요. <laughs> 근데 여기는 관광지라기보다 옛날 서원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고 또 구경하시는 분들도 많은 편이 아니어가지고 차가 지나가네. 근데 구경하시는 분도 많은 편이 아니어가지고 굉장히 여유로워요. 특히나 저기 강당 안에서 이 바깥쪽으로 바라보는 이 풍광은 오, 정말 엄청난데요? 여기 낙동강 내려다보면서 앞에 산도 보이고, 게다가 또 바람이 살살살 부는 게 너무 좋아. 와, 정말 이런 데서 공부하면은 진짜, 공부 생각 안 나고 술 생각만 <laughs> 맨날 술이야. <laughs> 맨날 술이야. 어쨌든 이 병산서원, 안동 오시면은 하회마을만 들리지 마시고 여기 반드시 들리셔가지고 구경을 하세요. 들어오는 입구가 비포장이야. 우리나라 몇 안 남은 비포장 도로 중에 하나일 것 같아. 한 4km가 비포장, 포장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. 그래도 좋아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반드시 좋아요, 구독.